코로나 확진 상태로 올림픽 출전. 노아 라일스. 2024년 파리올림픽 100m 금메달 리스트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 200m 경기를 앞두고 코로나 양성 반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. 평소 200m는 내 자존심이다 라고 말하던 라일스에게 이 사실은 너무나 실망스러웠는데요. 결국 그는 혼자 호텔 방에 격리됐습니다. 숨 쉬는 것도 힘들었고 컨디션은 최악이었죠. 하지만 200m 결승에 출전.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내가 여기까지 온 이유를 잊지 말자. 그 한마디를 되뇌이며 라일스는 트랙 위에 다시 섰습니다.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달리는 것도 너무 힘에 겨웠지만 결국 그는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 경기 후 그는 이 메달은 기록이 아니라 내 투혼의 증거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400m 릴레이 결승엔 결국 출전하지 못했지만 사람들은 노아 라일스 보며 이것이 진짜 챔피언의 모습이다 라며 열광하였습니다. 여러분, 살다가 가끔 지쳤다, 이건 도저히 무리야 라는 생각이 들 때 노아 라일스를 떠올려보세요. 몸도 마음도 최악이었던 그가 선택한 것은 포기 대신 한 걸음이었습니다. 그 한 걸음이 전 세계에 감동과 울림을 준 거죠.